나 영어 좀 한다. 자, 이 메시지 영어로 전달하는 거 어렵지 않겠죠? My friend sent me a message yesterday and talked to me very warmly. So I was happy. 약간 어딘가 어색한 데가 있긴 하지만 의미 전달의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어지는 이 문장과의 차이를 비교해 보세요. A warm message from my confidant totally made my day last night. I, I, I 사람 주어만 쓰는 나의 문장과 달리 조금 더 직관적이며 구체적인 힘 있는 한 문장으로 느껴지시나요? 이럴 땐 영어는 명사다. 무엇을 구체해주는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필요한 명사는 메시지였네요. 그런데 그 메시지가 마음을 터놓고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서 온 굉장히 따뜻한 메시지였죠? 그렇죠. A warm message from my confidant. 이것을 주어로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Totally made my day last night. 너무 기분 좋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구체화된 내용을 활용해서 I'm happy라는 결론부터 말하는 원어민식 힘있는 한 문장 완성해 볼까요? What a threat! 아, 너무 기뻐. I got a warm message from my confidant last night. 더 많은 연습을 꾸준하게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